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 스칼렛 위치의 새로운 유니폼 All New Oldie 버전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번 패치로 스칼렛 위치 All New Oldie 유니폼이 새로 나왔고요. 스칼렛 위치의 tier 쓰리가 새로 올라갔는데 스칼렛 위치의 tier 쓰리 승급 재료는 요렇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실 붕괴라는 tier 쓰리 어, 스킬도 새로 생겼죠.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tier 쓰리를 올리지 못한 관계로 유니폼 리뷰 영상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먼저 상세 정보부터 보여드리면은 능력에 고속이동 있고 혼돈마법, 에너지 공격력 삼 퍼센트에다가 피닉스 포스인 적에게 주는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 십오 퍼센트 감소가 있어요. 이게 전에는 진그레이만 있었던 능력인데 피닉스 파이브 유니폼이 나오면서 뭐 많은 캐릭터들이 이 능력이 생겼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진그레이를 저격하기 위한 용도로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타임라인이나 피브이피 용도로 쓰는 게 진그레이가 거의 뭐 유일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리고 뭐 능력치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비는 이십오 강 풀강에다가 우르는 데미지 세팅을 해놓긴 했는데 얘가 얼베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월보에 좋다고는 해도 월드보스 뭐 요즘에는 얘 말고도 다른 애들 많죠. 그래가지고 피브이피가 좋으면은 피브이피 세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근데 일단은 요렇게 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입 강화는 사 단계까지 해줬고요. 아이에스오는 오버드라이브에 칠 단계 해놨고요. 특수장비는 가부 정신피해에다가 무적 삼 초, 그리고 유니폼은 신화까지 강화를 해줬고요. 그리고 하위는 뭐 요렇게 미네르바, 워머신, 팀스트, 울버린 엑스포스, 그리고 미스테리오, 스파이더맨 파프롬홈, 그리고 엠마 프로스트, 피닉스 파이브가 이렇게 하위로 있네요. 나머지 뭐 다 이렇게 신화자까지 되어 있는데 피닉스 <laughs> 파이브 엠마 프로스트만 안 돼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룩이 기존에 나왔던 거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먼저 맨 처음에 나왔던 클래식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모델링에 있어서 디테일함에 좀 차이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보면은 요거 좀 약간 좀 뭉툭뭉툭해 보이는 감이 있는데 요거는 좀 디테일한 느낌이 많이 있죠. 그리고 요 다른 것들도 비교해도 뭉툭한, 요것도 약간 뭉툭한 뭉개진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또 선명한 느낌? 이라고 해야 되나? 언캐니 어벤져스는 기존 모델링에 비해서 조금 발전한 느낌이 나긴 합니다만 이거 <laughs> 룩 자체가 조금, 어, 크흠 해가지고 어, 어쨌든 All New Oldie 요거는 원더우먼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아무튼 모델링에 있어서는 기존에 비해 발전한 게 느껴진다라는 거고, 룩은 기존의 느낌이 약간 누나나 언니 같은 느낌이었다면은 요거는 <laughs> 조금 갑자기 중년이 되어버린 스칼렛 위치고요. 요거는 이제 기존 누나에서 살짝 이제 어, 성숙미가 더해진 그런 느낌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이번 유니폼은 착용 효과의 정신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랑 받은 모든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가 있어가지고 요것만 보면은 아, 이게 피브이피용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데, 그전 유니폼 보면은 요것도 뭐, 어, 피해량 감소가 있죠? 근데 물리 피해량만 감소가 있어가지고 모든 피해량 감소랑 물리 피해량 하나만 되는 거는 또 다르니까 아무튼 요렇게 어느 정도 어, 상향이 있긴 했다. 살짝이지만. 그리고 변경된 스킬은 네 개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역시나 <laughs> 그전 언캐니 어벤져스랑 비슷하게 돼 있어가지고 뭐가 대체 바뀐 걸까? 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어, 그러한 아, 유니폼이긴 한데, 아무튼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면은 어, 염력 공격, 정신저항력 감소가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헥스 블래스트 요것도 뭐 기본에서도 뭔가 덜, 덕지덕지 뭐 많이 붙어있긴 했어가지고, 그리고 혼돈의 힘, 정신지배랑 받는 피해, 받는 피해량 증가에다가 어, 반각, 반각이랑 뭐 피해 면역이랑 뭐 붙어 있었죠. 그리고 혼돈의 지배, 정신제, 정신저항력, 그리고 뭐 정신피해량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스킬 탭에서 활용 팁 좀 보면은 유니폼을 착용하여 얻는 혼돈의 지배 스킬, 이 오 번 스킬이죠. 네, 사용 후 곧바로 다른 스킬로 연계해도 고-, 계속해서 공격하므로 스킬 연계 시 가장 먼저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유니폼으로 오 번 스킬이 캔슬이 된다는 말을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스킬 한번 봅시다. 평타. 어, 평타에 정신저항력 감소가 있네요. 오, 오케이. 평타는 이렇게 있고, 일 번 스킬 뭐 기존하고도 비슷하고요. 이 번 스킬, 어, 이 번 스킬 뭐 이렇게 감소랑 뭐 소형화랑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삼 번 스킬 그래서 요 그전 스킬하고 비슷한 이렇게 되어 있고, 사 번 스킬 뭐 역시나 똑같네요. 역시나 뭐 똑같고, 이 번 스킬 요게 그냥 살짝, 아니 모르겠어. 어, 전체적으로 뭐가 바뀐지 모르겠어요. 이거 오 번 스킬 요것도 그전 언캐니 어벤져스랑 비슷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스킬 모양새가 그렇게 달라지지는 않은 듯 싶어요. 자, 그리고 티어 쓰리 리뷰는 아니지만 티어 쓰리 스킬이 나왔으니까 한번 써봅시다. 전체적으로는, 어, 운석을 떨어뜨리는 게 아포칼립스랑 비슷하긴 한데, 어, 뭐 나비 같은 거를 해가지고 뭐 마법을 부리는 거를 표현한 듯 싶습니다. 자, 이거를 스킬 애니메이션 꺼짐으로 다시 한번 쓰면은, 음, 논타겟으로, 어, 요렇게, 음, 되는 모습이네요. 음. 자, 그래서 스킬 로테이션 말씀드리면은 이번 유니폼으로 로테이션 돌리기가 확실히 수월해지긴 했습니다. 그전에는 오 번이 캔슬이 안 돼가지고 로테이션 돌리기가 오 번 쓰고 또 삼 번 쓰고 이런 식으로 따로 쿨 타임을 돌리는 요런 식의 형태를 반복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오 번 스킬이 캔슬이 됨으로 인해서 오 번으로 먼저 해주고 이 번, 사 번, 삼 번 해서 요거를 쭉 쏘고 나면은 다시 또 오 번 스킬 쿨 타임이 돌아와 있어요. 오 번 스킬 쿨 타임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일 번으로 시간을 좀 벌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좀 시간을 좀 벌어주면은 쿨 타임이 돌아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 번 딱 쓰고 요거 나오면은 이 번, 사 번, 삼 번 이렇게 쓰면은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은 오 번이랑 이 번, 사 번을 바로 캔슬을 해버리면은 살짝 이게 스킬이 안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번은 여기에서 여기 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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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화산 모양, 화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그리고 사 번 스킬도 바로 캔슬을 해버리면은 반각이 적용이 안 되고 정신저항력만 깎이기 때문에 요것도 바로 캔슬을 하지 마시고 사 번 한번 조금 살짝 그냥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삼 번으로 캔슬을 해주시는 걸. 그래서 리듬이 오 번 해서 나오면 이 번 나오고 사 번 나오고 삼 번 요런 느낌으로다가. 근데 대갑 특장을 사용하신다면은 대갑이 일찍 터지지 않게 그거는 본인이 쓰면서 조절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자동사냥 할 건데 요거는 스쿼드 배틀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래스트가 여기 자유에서밖에, 여기 블랙윌로이죠? 자유에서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가볼게요. 자, 요렇게 놓고 가보죠. 자, 이렇게 점수가 나왔는데 무적이라서 그런 건지 그렇게 만족할 점수는 아니지만 대략 요렇다 정도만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잡아보겠습니다. 월드보스는 속성 공격이 약한 에보니모 가볼 거고요. 요거를 뭐 부랴부랴 에보니모 단계를 좀 올려봤는데 좀 그래도 그 전에 올려, 많이 올려놓지 않아서 팔십육 단계가 어, 지금 리뷰하는 시점에서는 최고라서 팔십육 단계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쿼드는 닉퓨리랑 뭐 이렇게 놓고 갈 거고요. 네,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이렇게 붙여놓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지. 일단 뭐 반각 스트라이커 협동기 도움으로 하면은 그래도 데미지가 적당히 깎이는 모습을 보여주죠.
나쁘지 않아요. 안돼, 안돼! 오, 쉣. 뒤질 뻔. 그래도 무적 특장으로도 뭐 예전에 반각 메타가 있기 전에도 스칼렛 위치는 에보니몬은 적당히 잘 잡았었거든요. 근데 뭐 여전히 잘 잡는 듯 싶네요. 자, 요렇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뭐 일단 팔십육 단계에서 일 분가량 오십 초가량 남겨놓고 이렇게 클리어를 했는데, 무적 특장으로 팔십구 단계는 살짝 애매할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클리어는 될 것 같죠? 어, 어떻게 좀 운이 좋으면은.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대는 안 되지만 그래도 테스트는 진행되어야 하니까요. 자, 일 위 덱에 진그레이랑 이렇게 <laughs> 미스틱이랑 있거든요. 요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애매한 데가 아니라, 아, 야, 그래도 한 번은 이겼긴 했거든요. 한 번은, 한 번은 죽였는데, 어, 뭐 역시 지는 힘들죠. 근데 요거를 티어 쓰리를 올린다고 해가지고 더 좋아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번은 죽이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음. 어, 다음으로 이 위 덱에, 어, 여기 미스틱 빼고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 한번 가보죠. 음. 요, 아, 역시 저거 오 번 스킬 맞, 어, 그, 근데 저걸 살아가지고, 아, 역시 그래도 한 번은 죽이네요. 어, 한 번은 죽이는데, 음, 어, 이거를 반사로? 에헤이, 씨. 뭐, 미스틱이 없어도 역시나 뭐 비슷한 결과를, 어, 도출해내는. 어, 자, 다음으로 아포칼립스인데, 아포칼립스는 일단은, 어, 사-, 타입상으로도 우위에 있기 때문에 쉽게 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번 가보죠.
어, 이거를, 어, 깜짝이야, 씨. 어, 이거, 어, 뭐야, 이걸. 잠깐만. 아포칼립스한테 이걸? 안 돼, 잠깐만. 그렇지, 아포칼립스는 타입상으로 위에 있는데. 잠깐만요. 어우, 야. 어우. 야, 아니, 티어 차이가 난다, 그래도. 어우, 야, 살짝 위험했어요. 오, 위험했어. 아포칼립스. 아, 아포칼립스? 음. 자, 다음으로 나온 진은, 에헤이. 역시나 힘들죠? 음. 자, 다음으로 실버 서퍼 한번 잡아보죠. 무적 오 초. 아, 뭐야? 아니, 아니, 실버 서퍼한테 왜 이렇게 쉽게? 아니, 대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 오케이. 한 번은 죽였고. 와, 씨. 이거 반사가, 이거 서로 막, 와, 실버 서퍼도 녹록치 않은데, 이거? 음, 아무리 세팅이, 그렇, 어, 애매하다고는 해도, 호호. 아니, 뭐, 실버 서퍼가 이렇게 뭐 약해는 아닙니다만, 음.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 유니폼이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얘가 마침 티어 쓰리도 같이 올라왔기 때문에 티어 쓰리로 스펙 올리고 유니폼에 어, 받은 모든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도 있고, 그리고 얘 능력에 혼돈마법 피닉스 포스인 적에게 주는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십오 퍼센트 감소가 또 있어서 어, 또 모르는 거거든요. 지금 이 스펙에다가 이거 생명작도 안 해주고 장비도 뭐 그냥 요렇게 가드 브레이크에 무적 삼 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빠방하게 세팅해주면은 진그레이 천적으로 사냥꾼으로다가 활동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유니폼으로 얘가 진그레이처럼 유니버설로 바꿔 달고 나왔으면은 좋았겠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대전에서 진그레이 그냥 발라버리고 진그레이는 극한월배나 하라고 이렇게 내쫓고, 얘가 타임라인에서 뭐 피브이피에서 왕자로 활동을 하는 거지. 요렇게 메타를 제가 예상을 해보지만 요거는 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의 그냥 생각으로만, 음, 앞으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타노스랑 못 붙어봐서 좀 애매하긴 한데, 진은 안 되더라도 타노스는 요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음...